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천십구 학년도 삼 학년 시월 학평 해설을 맡은 저는 남궁민입니다.
저는 김철회입니다.
네, 오늘도 어김없이 저희 둘이 여러분에게 학평 해설 강의를 친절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시험 보느라고 굉장히 고생 많았겠죠.
어, 저희는 또 해설 준비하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어김없이.
네.
생각해보니까 여러분 올해 들어서 전국 단위의 이런 중요한 시험을 치는 게 벌써 여섯 번째더군요. 어, 이제 이쯤 되면 이제 익숙해질 법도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긴장된 하루, 피곤한 하루를 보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고생 많았습니다.
네, 고생 많았습니다.
네, 이 시월 학평이라는 거 굉장히 특별한 의미가 있는 시험 아니겠습니까? 간단하게만 말씀해 주시죠.
일단 마지막 모의고사여야 합니다. 모의고사는 더 이상 없어야겠죠.
맞아요. 예.
네, 그런 의미에서 남은 기간을 이제 어떻게 공부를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할 텐데요. 이 시월 모의고사를 잘 활용해서 남은 기간 동안의 학습 전략을 잘 짜는 것이, 그리고 실천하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어, 진짜 여러분 아마 그리고 해설 강의도 여러분 인생에 이런 모의고사나 뭐 이런 시험의 해설 강의는요 더 이상 안 들었으면 좋겠어요. 어, 수능 해설도 당일에 저희 둘이 할 텐데 그 강의는 여러분이 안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놀러 다니기 바빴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네네.
기분이 좋아서.
네, 그런데 오늘까지만 요 학평 해설 강의까지만 여러분들이 충실히 듣고 내공을 쌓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음. 저희 두 사람 이제 어, 각각 여태까지와 마찬가지로 화법과 작문 제가 하고요. 그 다음에 바통 받아서 김철현 선생님께서 문법과 독서 진행하고요.
음. 독서하죠.
그 다음에 제가 문학으로 갑니다. 이번 시험부터는요, 학평 해설 강의, 해설 강의를 수능 때도 그렇게 할 생각인데 이제 일 부부터 오 부까지가 아니라 육 부까지로 늘려서 일 부에서 화작, 이 부에서 문법, 그 다음에 삼, 사 부 독서, 그리고 오, 육 부 문학 이렇게 진행하게 됩니다. 그렇죠?
네.
어, 늘 이제 저희 그런 얘기 합니다. 음, 시험에 모의고사는 그야말로 모의고사일 뿐이니까 본 시험을 위해서 우리가 어, 각 분야별로 이 시험이 어떤 특징을 가졌고 주의해서 봐야 될 그런 문제들은 무엇이고 이런 걸로 내공을 잘 기르고 남아있는 기간 전략을 잘 쌓자라는 이야기를 늘 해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번 시험에 전체적인 어떤 난도랄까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말씀해 주시고 각 분야별로 들어가도록 하죠.
네. 아무래도 유월이나 구월 모의평가보다는 어, 상대적으로 어려운 문항의 수는 음, 줄어들었습니다. 어, 그에 따라 이제 등급컷 점수도 어, 올라가긴 할 텐데요.
근데 지난번보다 점수가 조금 올랐다. 음, 또 반대로 어, 지난번보다 또 점수가 좀 떨어졌다. 어, 크게 이 어느 경우든 신경 쓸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여러분이 신경을 써야 되는 건 점수가 아니라 음, 오늘 함께 해설 강의를 이렇게 공부하려는 그 마음, 그것이 이제 중요한데, 그것은 결국 뭐냐면 나의 부족한 점을 끝까지 그 하나라도 놓치지 않고 잘 찾아서 어, 잘 공부하겠다라는 거죠.
맞습니다.
그게 제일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대부분 이제 지금은 정말 제대로 이렇게 수순을 밟아온 학생들이라면 이런 식의 그 모의고사를 한 회분씩을 시간 재면서 푸는 연습을 또 많이 할 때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런 여러 차례의 시험 가운데 하나일 뿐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다만 어, 굉장히 어, 정련된 문제들로 구성되어 있는 만큼 수능의 경향을 잘 반영하고 있는 전국 단위의 시험이다 보니까 내 위치가 또 어쨌든 결과로 주어질 테고, 어, 그 결과에 연연하지는 않되 잘 분석할 그런 눈이 필요하긴 하겠습니다. 맞죠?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세부적인 각 분야들의 어, 주요 내용들을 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죠.
네.
먼저 화법과 작문부터 저부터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법과 작문 욕심만큼 잘 봤나요? 아, 정말 제발 그랬으면 좋겠다, 그렇죠? 근데 아직도 저는 화법과 작문의 길을 찾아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런 말하기에는 시기가 적절하지 않아요. <laughs> 지금 정도면요, 진짜 여태껏 이 화법과 작문의 어떤 그 어, 전략에 숙달된 사람으로 시험을 진짜 이번에는 내가 스피드 테스트다 라고 생각하고 내가 얼마나 정확하게 또 얼마나 빨리 풀어낼 수 있는가를 내가 시험을 한번 해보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풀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시월 시험이다 보니까요, 이건 전략의 그야말로 마지막 시험 때가 됩니다. 어, 여태까지 화법과 작문의 어떤 수많은 문제 유형들을 여러분들은 공부를 했어야만 했고요. 시험 때만, 그러니까 화작을 전혀 공부를 하지 않고 시험 때만 만나. 그러면 당연히 잘 보기가 어렵죠. 수특 화작문 기본으로 문제가 거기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기출문제들도 많이 있고요. 충실히 자기 나름의 어떤 그 노하우를 가지고, 근데 거기에 이제 제 설명들이 덧붙어서 자기의 어, 체화된 전략들이 있어야 되는 시기라고요. 그걸 가지고 정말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이번 그 이 시월 학평에 쫙 만약에 집중해서 전략을 쏟아부었다면 놀라운 결과를 아마 봤을 수 있을 그런 시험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해설 강의 제일 부에서 상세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전략을 써먹을 곳들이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 세트를 진짜 한 일, 이 분 만에, 아니 일, 이 분도 안 걸릴 수 있어. 뭐 한 일 분 안에 다 풀 수 있는 세트들도 충분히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상상도 못했을 정도로 빨리 풀 수 있는 요소들이 숨어 있다. 그런 점에서 이 문제들을 좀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어, 우선 밑에서부터 설명할게요. 이 문제가 문제다의 팔 번인데요. 글쓰기 전략을 분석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팔, 구, 십 번 그 작문 단독 세트에서 어, 글쓰기 전략을 분석하는 문제, 즉 가로 주어진 작문의 상황을 주고 어떤 목적에 어떤 주제를 가진 글이고 예상 독자는 누구다, 그리고 어떤 매체에 기고를 할 글이다 라는 조건을 일기의 형태로 줬다고요. 그걸 가지고 글쓰기 전략을 분석하는 그런 문제였는데요. 그 문제 굉장히 빠르게 풀어낼 수 있는 그런 문제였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즉 초고를 최대한 검토하지 않고 문제 내적 논리만으로도 돌파해낼 수 있는 그런 문제였기 때문에 그런 팔 번 문제. 그리고 자료를 활용하죠. 글 쓸 때 그 활용 방안이 적절했는가를 확인하는 문제로 같은 세트에 구 번 문제가 있었거든요. 그 문제 역시 글의 통일성이라는 개념을 기반으로 해서 뭐 긴 시간 들이지 않고 바로 답을 찾아낼 수 있는 그런 노하우가 적용될 수 있는 그런 문제다 보니까 전략의 주요 시험 대상이 되는 문제들로 제가 팔 번, 구 번 작문에서 언급한 거고요. 그 다음에 작문에서 또 하나 조건에 따른 표현하기 문제가 있죠. 그랬을 때 형식 조건, 내용 조건으로 주느냐, 내용 조건, 내용 조건으로 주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돌파해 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전략을 제가 여러 차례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번에 칠 번 문제 역시 내용 조건 두 개를 줬을 때 정답을 빨리 골라내는 그런 어떤 자기의 숙달된 모습, 멋진 모습, 자기가 스스로에게 보여줬는가를 한번 점검해 봐야 되겠어요. 이 번 문제가 상대적으로 조금 까다로웠죠. 보기에 이렇게 그림 준 그 문제가 있었습니다. 강연에서 천문도를 준 그 그림 문제인데요. 그게 자료 활용 방안 문제죠. 그죠? 작문에서의 자료 활용 방안 문제가 구 번이었다면 화법에서의 자료 활용 방안 문제가 이 번이었거든요. 이 문제의 경우 살짝 함정을 파놓음으로써 시간도 조금 걸리고 어, 그럴 수 있는 문제였을 겁니다. 상대적으로 다른 문제들이 워낙 쉬웠으니까 조금 까다로울 수 있는 문제였는데 그 이 번 문제도 역시 화법 대본을 효과적으로 검토하는 그런 어떤 전략을 여러분들이 잘 활용했다면 나름대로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노하우가 또 거기에는 적용될 수가 있었죠. 자, 이렇게 이런 문제들을 있잖아요. 여러분이 실제로 몇 분 정도 안에 이 시월 학평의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화작 세트를 전부 다 풀어냈느냐, 결과도 중요하고요. 시간의 결과 말고요. 자기 전략의 결과를 한번 생각하십시오. 그래서 이 문제들을 내가 진짜 흠뻑 나의 응? 전략에 응? 진짜 최종 시험대로 잘 활용했는지를 점검을 해보시고, 만약에 안 된 사람 있잖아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기 지금 보세요. 국어에서 화작, 문법, 독서, 문학 가운데서요. 지금 남아있는 시간을 생각해 보세요. 오늘로 딱 디 마이너스 삼십이에요. 삼십 일 안에 대규모 공사. 그래서 자기의 실력을, 만약에 자기의 실력이 뭐 평균 이하라 치고요. 그걸 극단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가능성은 이 네 가지 영역 가운데 가장 큰 영역은 바로 화작입니다. 그리고 중하위권의 경우 화작 굉장히 어려워하고 잘 못해요. 이거 최고로 끌어올리는 단기간 안에 공사가 가능하고요. 그게 꼭 또 필수적이기도 합니다. 왜? 그래야만 뒤에 있는 어려운 문법이나 독서 같은 것들을 시간을 충분히 할애할 수 있는 전략이, 틈이 열리는 거거든요. 그렇죠? 자, 그래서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열심히 공부하시고, 화작의 전략에 관해서는요, 어, 약점 공략, 제가 십오 일 완전체 프로젝트에서 제일 강 한 강으로 요약해가지고 전략을 전, 전달해 놓은 부분이 있으니까 그거 필요한 사람 꼭 들으시고요. 그 다음에 수특 화작문, 또 수완의 실전 모의고사의 문제들을 통해 가지고 화작에 익숙한 여러분, 뭐 많은 시간 할애할 필요도 없어요. 한 이, 삼 일만 바짝 고생해가지고 전략을 자기 것으로 만드는 공부를 꼭 하시기를 제가 진짜 마지막으로 당부드립니다. 됐죠? 자, 이어지는 문법은요, 김철 선생님이 자세한 설명해 주실 거예요.
화법과 작문에 이어서요, 문법 그리고 독서까지 출제 경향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문법인데요. 문법 다섯 문항 출제됐죠. 그리고 음운, 단어, 문장, 중세국어 이렇게 출제됐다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출제된 것들과 관련지어서요, 이번 시험에서도 사례 분석이라는 것을 강조를 안 할 수가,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사례를 얼마나 잘 분석하느냐가 결국은 내가 문법을 얼마나 잘 하느냐를 결정짓죠. 이때 정확성이 필요합니다. 선택지에 보통 그 사례 분석을 한 결과, 그 내용을 제시하기 마련인데, 그 선택지의 설명을 접했을 때 그에 대해서 정확하게 하나하나 판단을 하지 못하면 실수를 하게 되고요. 시험 끝난 다음에 그 실수한 것을 놓고 아, 후회를 하게 됩니다. 어, 후회라는 것은 늦은 거잖아요. 그렇게 때늦은 음, 행동을 하면 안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남은 기간 동안 정말 잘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번 시험과 관련해서 여러분이 품사와 문장 성분 구별하는 데 있어서 실수하지 않았는지, 사례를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었는지, 음운 개수의 변화, 하나 줄고 두 개 줄고 하나 늘고 하는 그 변화에 대해서 내가 정확하게 잘 따질 수 있었는지, 음운 변동의 횟수, 어, 이번 시험에서는 다루진 않았지만 또 다룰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또 여러분이 잘 준비를 해야 되는 지점이 되겠고요. 그리고 안긴 문장이라는 것은 늘 시험에 자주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안긴 문장 자체를 그 전체 문장 안에서 여러분이 잘 찾아야 되겠고요. 그 안긴 문장이 어떤 기능을 수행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험을 통해서 여러분이 중요하게 이제 여겨야 되는 것, 어, 이것들 한번 정리하고 앞으로 공부하는 데 있어서 어, 눈여겨봐야 되겠고요. 문항으로는 십삼 번, 십사 번을 신경을 써야 하겠습니다. 십삼 번에서는 결국 관형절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잘 이해를 하고 있느냐를 물었어요. 안긴 문장에 관한 문제죠. 안긴 문장 정확하게 잘 짚고 그것의 성격, 그 다음에 기능 잘 분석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십사 번 문항을 학생들이 정말 많이 틀렸는데 그 틀린 학생들 중에 상당수는 실수로 틀렸을 겁니다. 왜 실수를 했는지부터 정확하게 이제 짚어봐야 되겠는데, 그 실수한 이유는 일단 뭐 마음이 급해서 그랬을 수 있겠지만 평상시에 그 사례 분석하는 데 있어서의 정확성, 어떤 꼼꼼함, 어, 이런 측면에서 훈련이 덜 됐기 때문에 또 실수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십사 번과 관련해서 여러분이 품사, 그 다음에 이제 문장 성분 어, 정확하게 구별하는 데 있어서 꼼꼼하게 따지는 것까지 어, 잘 할 수 있는지를 꼭 어, 확인하고 앞으로도 공부할 때 유념하기 어, 바랍니다. 알겠죠? 자, 이어서 어, 독서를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독서는요, 늘 그렇듯이 이번에도 어, 세 개의 세트가 출제가 됐습니다. 과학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인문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융합 세트가 이제 출제가 되었죠. 그 세 개의 세트와 관련해서 여러분 예측하는 것부터 한번 잘했는지를 되짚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측한다라는 거는 읽기 전에 내가 어떤 정보에 주목하면서 읽어야 할지, 즉 출제 요소를 파악을 하는 것인데, 그 출제 요소를 파악해서 효율적으로 글을 잘 읽었는지, 그리고 이제 글을 읽을 때 내가 핵심 정보를 또 잘 주목해서 이해를 했는지, 그리고 그런 정보들을 가지고 빠르고 정확하게 문제 해결에 열쇠로 삼아서 문제를 잘 해결했는지, 이런 지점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이 확인하고 미흡한 점 찾아서 보완하는 공부를 해 나가야 할 텐데요. 이번 시험에도요, 개념, 그 다음에 원리 방법에 관한 정보가 매우 중요한 문제 해결의 열쇠가 됐습니다. 지문 자체에 개념에 관한 정보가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그에 따라 개념을 갖고 만든 문제들 또한 많이 출제됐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얼마나 그 개념을 잘 이해해서 그 정보들을 가져다가 선택지에 대한 판단을 얼마나 잘할 수 있는, 잘할 수 있었는지가 당연히 중요하죠. 그리고 원리 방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설명하고 있는 이에 관한 정보들을 얼마나 내가 잘 이해를 해서 그것을 사례에 적용하여 그리고 원리라는 것은 인과적인 그런 정보들로 엮여 있기 때문에 그 인과관계에 따라서 내용을 잘 추론했는지 이런 점들을 체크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에 인문지문이 출제가 됐는데 그 인문지문은 전형적으로 견해주장과 개념으로 이루어져 있는 지문이었습니다. 견해주장이라고 한다면 특정 학자, 철학자, 사상가들의 견해주장이 이제 제시가 되는데 그들은요, 자신들의 견해주장을 이야기할 때 어떤 용어를 사용을 합니다. 그러면 그 용어의 개념을 또 그들 나름대로 규정을 해서 사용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개념에 대한 이해를 못하면 견해주장에 대한 이해를 정확하게 잘 할 수가 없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패턴의 글은 개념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해서 견해주장을 잘 이해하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어, 이런 점에서 여러분이 또 이 개념 바탕으로 견해주장 이해하는 것을 능숙하게 잘 할 수 있는지를 체크를 해야 되는 거죠. 알겠죠? 그리고요, 이들과 관련하여 이제 여러분이 문제로 이제 점검을 해야 되는 것은 바로 이십삼 번, 삼십사 번, 사십사 번인데요. 이 문제들은 전부 어떤 문제냐? 앞서 강조한 대로 개념, 그 다음에 원리 방법에 관한 정보들을 사례에 적용하여 추론하는 유형의 문항들입니다. 선택지에 개념이나 그런 원리 방법에 관해서 내용들이 제시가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와 관련하여 추론적인 그런 사고를 잘 할 수 있는지를 아주 점검할 수 있는 좋은 문제들이니까 이 문제들 내가 잘 해결했는지 다시 한번 짚어보고요. 해결하는 과정에 있어서 사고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점이 있다고 한다면 반드시 보완을 해야 하겠습니다. 문법과 독서의 출제 경향에 대한 어, 설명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이어서 문학 남궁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문학입니다. 지문 네 개가 나왔고요. 그 지문 네 개 중에서 이제 어, 현대시, 또 현대소설, 고전소설, 그리고 갈래복합, 이렇게 작품들을 떠올려 보세요. 여러분들이 아마 몰랐던 작품, 낯선 작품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아마 그렇게 어렵다고 느끼진 않았을 거예요. 상대적으로. 왜냐? 어, 맞아요. 여러분이 여태까지 열심히 공부해왔기 때문에 실력이 늘어나서 일 겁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봐도 문제 자체만을 놓고 볼 때에도 문제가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무난한 문제. 그래서 낯선 지문, 무난한 문제. 저는 이렇게 키워드를 선정을 해봤습니다. 음, 저는 이 시월 학평 문제가요, 여러분한테 마지막 모의고사로서 여러분에게 이런 걸 요구하고 있다고 봅니다. 음, 이건 지금 당연히 연계 출제가 아니죠. ebs 연계 출제가 아니니까 여러분들 연계 작품이 아닌 비연계의 그 대상들을 만난 건데 처음 보는 소설들, 시들 많이 있었을 거라고요. 그 낯선 지문을 읽어낼 수 있는 능력이 이제 어느 정도 올라왔니? 라고 묻고 있는 시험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자기도 이제 이 시험을 복기를 해볼 때 자기의 그 어떤 수험 과정을 점검할 때 내가 잘 작품을 해석해냈는가? 라는 걸 다시 한번 최종적으로 점검하세요. 그러니까 이제 말하자면 연계 교재를 통해서 충실히 공부해서 알고 있는 작품, 어, 알고 있는 이야기, 알고 있는 시, 노래 이런 게 아니고 처음 보는 작품을 읽어낼 수 있는 눈, 나한테 마련되어 있나? 수능에서 연계가 아닌 비연계 혹은 연계에서 다른 대목이 나왔을 때 그걸 내가 내 머리로 내 눈으로 읽어낼 수 있는가? 이걸 생각하십시오. 그럼 결국 다 쥐어짜고 남는 건 결국 뭐냐면요, 여러분이 소설은 읽으면서 고전이든 현대든 오늘 이 시험에서 이 낯선 소설들을 읽어내면서 결국 갈등은 무엇이지? 뭐 때문에 누가 누가 누구와 누가, 그리고 또 내적으로는 어떤 생각과 어떤 생각이, 어떤 심리와 어떤 심리가 충돌하고 갈등을 일으킨가, 이걸 내가 읽어낼 수 있나? 점검하시고요. 시가라는 건 결국 화자가 어떤 정서를 표출하고 있는 거지? 그럴 때 어떤 방식으로 그걸 표출하지? 라는 걸 내가 볼 수 있는 눈이 있는가 생각하세요. 그리고 신생이라는 수필 나왔잖아요. 아, 일상에서 어떤 경험들을 해가지고 그 안에서 생각해 볼 만한 가치 있는 생각을 주제로, 교훈적인 주제를 어떤 걸 이끌어냈지? 라는 걸 내가 발견할 수 있었는가를 생각하십시오. 그게 결국 수능에서 여러분들이 문학 지문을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이 여러분에게 있는가 없는가를 제대로 보여주는 그런 척도가 될 겁니다. 문제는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 아까 얘기했다시피 무난한 문제들이었기 때문에 이십 번, 이십팔 번, 삼십팔 번, 사십 번 요 문제들이요, 보기를 달고 있고요. 뭐 어, 대개는 이제 그 저기 삼 점 달고 있는 그런 문제들이죠. 이렇게 이런 문제들이요, 보기를 달고 있는 문제들이 대부분 요새 뭐 평가 문제도 그렇고요, 학평도 그렇습니다. 보기가 장황하고요. 그에 따라서 어떤 경우에는 선지들도 굉장히 문장이 길고 복잡해요. 결국 전체적으로 무난했던 문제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배점이 높다든지 보기를 달고 있어서 진술을 좀 이렇게 꼼꼼하게 읽어야 될, 실수하지 않고 잘 읽어냈어야 될 문제들을 한 번 더 들여다보십시오.
그리고 한 문제 더, 이십일 번 문제인데요. 문학 중에서 아마 틀린 사람들 제일 많았을 겁니다. 저 문제는요, 어, 보기를 달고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제가 올해 해설을 하면서 평가원 유월, 구월 시험 때 또 그 이후에 다른 강의들을 통해서도 계속 얘기했었는데요. 올해 평가원이 계속 이렇게 진짜 이른바 킬러 역할을 해주는 아이들이 보통 보기를 안 달고 있는 굉장히 단순해 보이는 문제들이거든요. 요번에 이십일 번도 그렇죠. 여러분들이 그런 그 최신의 어떤 그 트렌드, 그쵸? 어, 간단해 보이는데 살짝 속아 넘어가는, 우리를 잠깐 착각하게 만드는 그런 문제들에 좀 주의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전소설에서 나왔던 이십일 번 문제가 조금 생각해 볼 여지가 있는, 그래서 요런 문제, 그 아리송한 문제들은요, 답을 골라낼 때 뭔가 어? 답이 없는 것 같아, 만약에 그런 느낌을 받았다면, 그래서 틀린 사람이라면 확실한 것을 제외해 나가는 방법. 그래서 하나를 답을 고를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결국에 나의 선택은? 이라는 걸 생각하는 그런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각각의 문제들을 함께 이렇게 이따가 오 부, 육 부에서 충실하게 다루고 지문 설명하고 또 함께 감상하고 감탄하고 감동하고 또 문제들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세부적인 분야들의 출제 경향과 주의해야 될 문제였어요. 어머나 깜짝이야.
<laughs> 뭐에 놀란 거야?
어, 삼십.
<laughs> 삼십 일에 놀란 거죠?
<laughs> 어후, 네.
네.
어우, 정말 세월이 유수와 같아서요.
네, 그렇습니다. 음.
정말 삼십 일밖에 안 남았네, 그죠?
네, 빠릅니다.
한 달이 진짜 꼬박 진짜 딱 한 달, 채 한 달이 안 남은 느낌입니다, 그죠? 자, 여러분 이제 정말 최종 마무리해야 될 시간입니다. 어.
네. 이 남은 시간 동안 여러분이 계획을 일단 굉장히 잘 세워야 될 것 같은데요. 그 계획을 세우는 데 있어서 오늘 우리의 해설 강의가 어, 많은 어, 도움을 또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런 점에서 오늘 이 시월 학평은 무엇이다 라고 정의하시겠습니까?
저는 어, 이번 어, 시월 학평은 바로 이제 돋보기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돋보기. 아.
여러분, 돋보기로요, 책을 보면 글자들이 크게 크게 아주 그냥 큼지막하게 보입니다. 오늘 이 시험을 통해서 여러분은 바로 앞으로 내가 계획을 세우는 데 있어서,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해 나가는 데 있어서 주안점을 둬야 하는 그 나의 약점, 나의 그런 미흡한 점들을 크게 크게 무엇인지 잘 발견할 수 있어야 할 겁니다. 오늘 분명 실수한 거 있을 거예요. 그 실수한 거 크게 보였죠? 네, 그렇기 때문에 돋보기고요. 또 여러분의 약점, 몰랐던 것들 보였을 겁니다. 그 보인 것들을 앞으로 공부하는 데 있어서 꼭 반영해서요, 아주 잘, 어, 마무리 공부하기 바랍니다.
그 돋보기로 햇빛 모아가지고 약점을 태워버리면 어때요?
어, 그래도 저, 저 약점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laughs> 네.
자, 저는요, 시월 학평은 무엇이다 이렇게 얘기할까 하다가 음. 마지막 시험인 만큼 시월 학평은 남의 점수다 <laughs> 라고 음. 얘기하고 싶습니다.
저 남은 <laughs> 누굴까요?
아니, 아니, <laughs> 남의 점수다. 저는 음. 이런 마지막 당부를 꼭 하고 싶어요. 뭐냐면, 자, 여러분 시월 성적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잘 나온 사람들 취해 있으면 안 되겠어요. 그건 내 점수가 아니다. 이건 남의 점수다 생각하십시오. 그래야 남은 삼십 일을 또 정말 진력으로 달릴 수 있는 그런 힘이 또 생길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또 어, 욕심 많이 냈고 의욕에 차 있었는데 성적이 좀 다소 못 나온 학생들도 또 전국에 분명히 많이 있을 거거든요. 그 학생도 생각하십시오. 이월, 이번 시월 학평의 점수는 내 점수가 아니다. 남의 점수다. 나는 수능에서 십일월에 완전히 다른 점수를 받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렇게 우리 어, 전체 총평에서 각 분야별 출제 경향과 주의해 봐야 될 문제, 그리고 전반적인 분야별 학습 대책까지를 살펴봤고요. 이제 처음에 얘기했듯이 일 부부터 육 부까지, 일 부에서는 화작 제가 하고요. 이 부, 네, 삼, 사 부, 네, 그 다음에 오, 육 부 저는 문학으로 여러분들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문법이죠. 독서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 모의고사 해설 강의 <laughs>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일 부에서 만나도록 하죠. 안녕.